안녕하세요. 서민워킹맘입니다. 오늘은 아이파크와 힐스테이트, 포스코 더샵에서 함께 건설해서 주목받고 있는 1만 3천여 세대가 이제 거주하게 될 그렇게 개발되고 있는 시티오씨엘 중에서도 1단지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적격 예방을 위한 청약 관련 주의사항 중에 무주택 산정 주의사항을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는 청약 신청자 연령이 만 30세가 되는 날부터 주택에 대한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를 무주택 기간으로 산정하셔야 됩니다. 20살부터 무주택이었다 해서 그때부터를 무주택 기간으로 산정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대신 만 30세가 되기 전에 결혼을 했다, 혼인을 했다 이 경우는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무주택 기간으로 산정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중간에 주택이 있었다 하면은 최종 무주택이 된 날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를 또 산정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2018년 12월 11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이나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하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대신 미분양 주택을 최초로 공급받은 경우는 제외가 되고요. 주택 소유로 인정 안 할 수 있는 거고요. 대신 해당 분양권 등을 매수한 경우는 또 주택으로 보게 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소형 및 저가주택이라고 해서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가격 8천만 원, 수도권 같은 경우는 1억 3천만 원 이하인 주택이나 분양권 등에 대해서는 일반 공급에 한해서 무주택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 특별공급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 만 60세 이상의 직계존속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 일반 공급, 특별공급 모두 무주택으로 인정이 됩니다. 대신 노부모 부양에서는 제외가 됩니다. 노부모 부양에서는 주택이 있는 걸로 인정되기 때문에 또 이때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로 세대원 전원에 대해서 무주택 여부를 다 판정을 하게 되기 때문에 같은 주소지에 살고 있는 신청자 본인, 또 배우자, 또 직계존속이라고 해서 부모님, 또 조부모님, 배우자의 부모님, 조부모님, 또 같이 살고 있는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은 미혼인 자녀의 주택 여부, 분양권 소유 여부 이런 걸 다 보셔야 됩니다. 부적격 예방을 위한 청약 관련 주의사항, 이번에는 가점제 부양가족 산정 시 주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동일 주민등록 등본 내 등재된 배우자뿐 아니라 주소지가 다른 세대 분리된 배우자도 부양가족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부양가족 수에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동일 등본 내에 같이 살고 있는 본인과 배우자의 직계존속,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있다라고 하면 이분들은 3년 이상 같이 동일 등본 내에 등재가 되어 있어야지만 부양가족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동일 등본 내에 등재된 미혼인 직계비속, 그러니까 자녀나 손자녀가 있는 경우에요.
이 경우 이제 만약에 자녀가 30세 이상이다 이러면 1년 이상 같이 등본상에 등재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30세 미만인 같은 경우는 그냥 같이 등본에 등재되어 있으면 부양가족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손자녀 같은 경우는 부모가 모두 사망하고 같이 살고 있는 경우에만 부양가족 인정이 되고요. 자녀 중에 이제 혼인을 했거나 혼인 후 이혼하고 함께 사는 자녀 같은 경우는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이 경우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같이 살고 있지만 같은 동일 등본 내에 등재가 되어 있지만 형제나 자매나 삼촌이나 이모나 동거인, 가족이 아닌 남 같은 경우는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이 경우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주택이나 분양권을 소유하고 있는 직계존속이나 직계존속, 부모님이나 부모님의 배우자는 부양가족 수에서 제외를 하셔야 됩니다. 만 60세 이상의 직계존속이나 배우자의 직계존속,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배우자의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했을 때 아까 이제 무주택으로 인정은 된다라고 했는데 이 경우 부양가족 수에서는 제외를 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직계존속분이 소유하고 있는 주택이 소형 저가주택이거나 53조라고 해서 이제 무주택으로 인정하는 그런 요건들이 한 8가지인가 10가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주택인 경우는 이제 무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부양가족 수로 또 포함을 해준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 30세 미만의 자녀인 경우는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현재 90일을 초과해서 해외에 체류 중인 경우는 부양가족 수에 넣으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30세 이상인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최근 1년 이내에 계속해서 90일을 초과해서 해외에 체류한 경우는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꼼꼼히 보시고 좀 잘 체크를 하셔서 부양가족 산정을 하셔야 됩니다. 부적격 예방을 위한 청약 관련 주의사항, 기타 주의사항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주택에 대해서는요, 세대 내에서 반드시 한 분만 청약 신청하셔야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A란 아파트와 B란 아파트를 세대 내에 아내분이 A에 또 남편분이 B 아파트에 이렇게 청약하시면 어느 한 곳이 당첨이 돼도 다 부적격 처리되기 때문에 주의를 꼭 하셔야 되고요. 특별공급 당첨은 평생 세대 내 한 번만 가능합니다. 세대 내 부부 중 또는 부모님 또는 자녀 중에 특별공급 당첨된 적이 있다 하면 특별공급으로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중복 신청은 가능합니다. 세대 내 한 분께서. 대신 특별공급의 당첨으로 선정되면 해당 특별공급은 인정되고 일반공급은 이제 청약이 무효 처리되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세대 내에서 한 분이 일반공급 한 번, 특별공급 한 번 이렇게 청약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에 변경 완료해야 될 사항들입니다. 세대주 변경하시는 경우 있잖아요. 일반 공급 1순위 요건 위해서 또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나 노후분양 특별공급은 세대주만 청약 신청 가능하기 때문에 이 경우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 세대주 변경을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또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 혼인신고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 완료를 하셔야 되고요. 청약저축에서 청약예금으로 전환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 완료를 해야 됩니다. 청약예금 신청 가능 주택 규모를 변경하는 경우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 완료를 하셔야 되고요. 대신 주택청약 종합저축에서 청약예치금을 충족하는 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일까지 예치금 충족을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세대원 전원에 대한 소득 요건을 산정을 하는 부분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생애 최초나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소득 요건이 있잖아요. 생애 최초는 130% 이하, 130 초과, 160% 이하 이런 요건들에 따라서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세대 내에 전원에 대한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월평균 소득을 얼마 이하를 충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본인과 배우자만 소득 요건을 보시면 안 되고 같이 살고 있는 부모님, 또 본인 배우자, 자녀까지도 다 산정을 해서 이 소득 요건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시티오씨엘1단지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겠습니다. 101동에서 108동까지 총 8개 동으로 건설이 되는데요. 101동이 여기에 위치하게 되고요. 지금 59 타입과 77 타입은 35층까지 건설이 되고요. 84A 타입과 84B 타입 같은 경우는 31층까지 건설이 됩니다. 102동이고요. 여기가 지금 84A 타입, 77 타입, 84A 타입, 84B 타입인데요. 102동은 지금 29층까지 건설이 됩니다. 103동도 동일하게 102동과 29층까지 건설이 되고요. 동일하게 84A 타입, 77 타입, 84A 타입, 84B 타입으로 건설이 됩니다. 104동은 여기에 위치를 하는데요. 84A 타입이 양 사이드에 있고 가운데에 77 타입이 있는데요. 지금 104동 같은 경우는 22층, 21층 이렇게 건설이 됩니다. 그래서 층수가 이제 가장 낮게 건설이 되고요. 105동은 여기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지금 요 부분 노란 부분이 102 타입입니다. 그리고 84A 타입, 77 타입, 84A 타입 이렇게 되고요. 층수가 84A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32층, 32층이고 대부분 다 31층으로 건설이 됩니다.
그래서 101동에서 105동까지는 지금 29층에서 가장 낮게는 21층, 22층, 가장 높은 게 35층이고요. 이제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제 106동입니다. 106동, 107동, 108동은 지금 최대 41층까지 건설이 되고, 지금 여기 보면은 108동인데 요 노란 부분이 지금 102 타입이거든요. 102 타입만 37층으로 건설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106동 보게 되면은 84B 타입, 84A 타입이 나란히 있고요. 77 타입, 59 타입. 지금 59 타입이 여기 지금 주황색인데요. 101동, 106동, 107동, 108동 모두 59 타입은 여기에 위치하게 되고 77 타입은 지금 다 모서리에 위치를 하고요. 파랑색이 다 84A 타입, 보라색이 84B 타입입니다. 84A 타입이 이제 가장 많죠. 그리고 노란색이 지금 102 타입입니다. 펜트하우스는 126P 타입은 104동과 105동에 126P 타입 펜트하우스가 위치하게 되고요. 117 펜트하우스는 지금 106동과 108동, 106동과 108동에 117 펜트하우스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59 타입입니다. 155세대 분양을 하게 되고요. 공급가는 최고가 기준 4억 180만 원이고요. 발코니 확장 비용과 유상 옵션 다 합했을 때 총 필요 자금은 약 4억 3,300만 원입니다. 예, 기관 추천 15세대, 다자녀 15세대, 신혼부부 31세대, 노부모 부양 4세대, 생애 최초 10세대에서 특별공급 75세대, 일반공급 80세대 분양을 하게 되고요. 일반공급 물량 중에서 가점제 60세대, 추첨제 20세대입니다. 이 중에서 무주택자 우선 15세대, 1주택자 포함 추천은 5세대이고요. 예, 주택 평면도를 살펴보게 되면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침실 2, 1, 거실, 안방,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고요. 예, 거실에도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 공간 활용도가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주방과 맞동풍 거실 되고요. 예, 안방으로 들어왔을 때 파우더룸, 드레스룸도 작지 않게 보여주고요. 예, 유상 옵션으로 다 선택 꾸밀 수가 있습니다. 침실 1과 침실 2는 재택근무 특화형 유상 옵션 선택도 가능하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101동, 106동, 107동, 108동, 네, 요 주황색으로 표시된 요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예, 77 타입입니다. 265세대 분양을 하게 되고요. 공급가 최고가 기준 5억 2,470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과 유상 옵션 다 했을 때 총 필요 자금은 약 5억 5,900만 원 필요하고요. 기관 추천 26세대, 다자녀 26세대, 신혼부부 53세대, 노부모 부양 7세대, 생애최초 18세대에서 특별공급 130세대, 일반공급 물량 135세대입니다.
일반 공급 물량 135세대 중에서 가점제 물량 101세대이고요. 추첨제 물량 34세대입니다. 이 중 무주택자 우선 추첨 물량은 25세대, 1주택자 포함 추첨제 물량은 9세대입니다. 주택 평면도를 보게 되면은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기는 합니다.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여기에 지금 팬트리가 있고요. 침실 2와 침실 1, 또 거실 이렇게 있고요. 주방이 이제 조금 이제 특이하게 되어져 있는데 주방 위에 보조 주방이 있고 다용도실 있고요. 창문이 여기 있지 않고 요 부분에 있어서 맞통풍은 원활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 안방에 들어오게 되면은 동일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이렇게 유상 옵션 선택 가능한데 드레스룸이 이렇게 커 보이지는 않네요. 위치적으로는 지금 골고루 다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있습니다. 101동부터 108동까지 요 분홍색으로 체크된 여기 모서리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84A 타입입니다. 406세대 분양을 해서 가장 많은 물량이고요. 공급가는 최고가 기준 5억 6,950만 원이고요. 발코니 확장 비용과 유상 옵션 다 했을 때 필요 자금은 약 6억 2천만 원입니다. 기관 추천 40세대, 다자녀 40세대, 신혼부부 81세대로 물량이 굉장히 많고요. 노부모 부양 12세대, 생애 최초 28세대 해서 특별공급 물량 201세대, 일반 공급 물량 205세대입니다. 일반 공급 물량 205세대 중에 가점제로 당첨자 선정하는 물량이 154세대이고요. 추첨제 물량 51세대입니다. 무주택자 우선 추첨이 38세대, 1주택자 포함 추첨 물량은 13세대입니다. 주택 평면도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현관에 들어왔을 때 침실 2, 침실 1, 거실 안방이고요. 주방 옆에 알파룸은 방이 부족한 분은 알파룸 쓰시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터서 주방을 넓게 쓰는 게 더 좋게끔 생각이 됩니다. 이 안방에 왔을 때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드레스룸 좀 넓게 있어서 좋아 보이고요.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안방의 붙박이장이라던가 주방 부분 여기 이제 알파룸 터서 디럭스 다이닝 유상 옵션 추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요. 요 부분 이제 디럭스 다이닝 하는 부분 때문에 유상 옵션 비용이 조금 더 높게 산정이 되어져 있긴 합니다. 이 위치는 101동에서 108동까지 이렇게 파랑색으로 표시된 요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84B타입입니다. 168세대 분양을 하게 되고요. 공고가 최고가 기준 5억 6,270만 원, 발코니 확장 비용과 유상옵션 다 합했을 때 필요 자금은 약 6억 600만 원입니다. 기관 추천 16세대, 다자녀 16세대, 신혼부부 33세대, 노부부 부양 5세대, 생애 최초 11세대에서 특별공급 물량 81세대, 일반 공급 물량 87세대입니다. 일반 공급 물량 87세대 중 가점제 물량 65세대, 추첨제 물량 22세대이고요. 무주택자 우선 추첨은 16세대, 1주택자 포함 추첨 물량은 6세대입니다.
평면도는 84A 타입과 비교했을 때 판상형 구조는 아니고 탑형 구조입니다. 현관에 들어왔을 때 거실과 안방, 주방이 기역자로 있고요. 이제 거실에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야지만 이제 알파룸과 침실 1, 침실 2가 있습니다. 분양가는 84A 타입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84A 타입이 5억 6,950만 원이었고요. 84B 타입은 5억 6,270만 원이고 물량은 84B 타입이 훨씬 작죠. 그래서 84A 타입으로 많이 몰릴 것으로 예상은 되고요. 잘 본인 가점이라던가 선택을 잘 해보시면 좋겠는데 추첨제 물량도 적지 않기 때문에 추첨제 물량이 84B 타입이 22세대이고요. 84A 타입은 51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여기 이제 알파룸 같은 경우는 선택이 팬트리로도 쓸 수 있고요. 복도와 연결해서 또는 침실 1과 연결해서 드레스룸으로도 선택은 가능하십니다. 위치는 여기 지금 보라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102 타입입니다. 133세대 분양을 하게 되고요. 공급가는 최고가 기준 6억 7,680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과 유상옵션 비용 다 합했을 때 필요 자금은 약 7억 3,141만 원 필요하고요. 다자녀 13세대, 노부모 부양 3세대에서 특별공급 물량은 16세대로 작고요. 일반 공급 물량이 117세대로 많습니다. 더더군다나 또 일반 공급 물량 중에 추첨제 물량이 82세대로 많습니다. 가점제 물량 35세대, 추첨제 물량 82세대이고요. 무주택자 우선 추첨제 물량이 61세대, 1주택자 포함 추첨제 물량은 21세대입니다. 102 타입 주택 평면도를 살펴보면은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침실 2, 침실 1, 거실, 안방 이렇게 위치가 되어져 있고요. 주방 옆에 알파룸 같은 경우 터서 디럭스 다이닝으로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대형 팬트리 놓고요. 방이 부족하지 않는 경우는요, 대부분 이제 102 타입 같은 경우 여기 터서 주방을 넓게 써야지만 이제 거실도 다 넓어 보이고 집도 넓어 보이기 때문에 저라면 여기 터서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쪽에 드레스룸도 되게 넓게 잘 되어져 있고요. 추첨제 물량도 82세대라 많고, 그래서 84 타입보다는 이제 분양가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1억 2, 3천 정도 높긴 하죠. 84 타입이 6억 정도 되잖아요. 다 했을 때. 102 타입이 7억 3천이니까 1억 3천 높은데 추첨제 물량도 많고 해서 102 타입이 저는 좋아 보입니다. 세대수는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예, 추첨제 물량이나 이제 여러 가지 봤을 때 102 타입도 굉장히 인기가 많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117P타입입니다. 펜트하우스 두 세대만 분양을 하게 되고요. 공고가 최고가 기준 7억 7,300만 원, 발코니 확장 비용과 유상 옵션 다 해서 총 필요 자금은 약 8억 2,300만 원이고요. 예, 일반 공급 물량 두 세대만 있습니다. 예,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지금 주방, 거실, 예, 침실 1, 2, 안방 이렇게 포베이 판상형 구조인데 중간에 테라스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 네. 중간에 이제 팬트리가 있고요. 이제 안방에 드레스룸 따로 있고 부부욕실 따로 있는데, 예, 이 부분은 뭐 또 이 부분 나름의 또 수요가 있으실 거기 때문에 예, 117P타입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126P타입입니다. 역시나 두 세대이고요. 117P타입과는 분양가는 8억 2천과 8억 9천이니까 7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공고가 최고가 기준 8억 3,740만 원, 발코니 확장비가 유상 옵션 다 했을 때 필요자금이 약 8억 9천만 원 정도 되고요. 두 세대 분양을 하게 됩니다. 예, 동일하게 포베이 판상형 구조여서 현관에 들어왔을 때 117P타입과 거의 동일합니다. 침실 1, 침실 2, 안방, 예, 대형 드레스룸, 부부 욕실 있고요. 테라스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예, 커뮤니티는 작은 도서관과 키즈카페, 골프 연습장, 실내 체육관, GX룸, 헬스장 이렇게 있고요. 클라이밍 존이라고 해서 이렇게 암벽 등반하는데도 꾸밀 예정인 것 같습니다. 예, 공원에 놀이터가 있고요. 또 특이한 점은 펫 놀이터도 있습니다. 시티오씨엘1단지 청약 신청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일은 다음 주 화요일인 6월 15일이고요. 예, 6월 16일 수요일에 인천 지역에 거주하는 당해 일반공급 1순위 청약 신청일입니다. 예, 6월 17일 목요일은 기타 지역, 수도권, 예, 서울이나 경기도에 거주하는 일반공급 1순위 청약 신청일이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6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시티오씨엘1단지 청약 관련해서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해당 건설사로 문의하셔서 꼭 확인하시고, 예, 답변 들으시고 청약 신청 정확하게 하셔서 꼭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